과학적으로 증명된 인간의 신기한 능력 5가지. 믿기 힘들겠지만 실제로 가능합니다. 1. 초인적인 힘 hysterical strength. 사람이 극한의 공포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평소보다 훨씬 강한 힘을 낼 수 있어요. 자동차에 깔린 가족을 구하기 위해 차를 들어올린 사례도 있다고요. 2. 생체 나침반 자기장을 감지하는 능력. 우리 뇌에는 지구 자기장을 감지하는 능력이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. 일부 사람들은 방향 감각이 뛰어난 이유가 이 때문일 수도 있대요.
Двигать, подвигать что-то там, да, покрутить. Ага. Ой.
3. 초정밀 청각 뇌가 노이즈를 걸러냄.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특정한 소리만 들을 수 있는 칵테일 파티 효과. 귀가 아니라 뇌가 소리를 선별해서 듣는 거래요. 4. 꿈을 조종하는 능력 자각몽. 꿈속에서 이건 꿈이다 라고 인식하면 원하는 대로 꿈을 조종할 수 있어요. 연습하면 누구나 가능하다네요. 5. 초인적인 회복력 플라시보 효과. 가짜 약을 먹었는데도 진짜처럼 몸이 나아지는 경우 뇌가 스스로 치유를 유도하는 플라시보 효과 때문이에요. 우리 몸 생각보다 더 신기하지 않나요? 이 중에서 제일 신기한 능력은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.